그거 아직 안 정했는데.
제안 한번 해주세요.
두 개 중에 뽑자면은 독수리 발톱이 낫죠.
제안을 해달라고.
제안이요?
네, 22년, 23년 이렇게 했으니까. 저는 더
어?
잘
아니, 창시자가 태양이 형이잖아.
네.
창시는 할 수 있잖아.
저기요. 어떤 거요? 이렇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뭐예요?
네? 김재호 코치님 약간 트레이드 마크 약간 그런 제스처인데 딱 이제 안타 치면 치고 이제 이렇게. 아니 지금
무슨 뜻이죠?
뜻은 없는데.
뜻은 없어요.
김재호 코치님이 항상 사인 주시고 딱 이렇게 해주시는 그게 있어요. 근데 어제 그 얘기가 나왔는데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괜찮다.
괜찮은데?
코치님 하시죠.
좋은 것 같아요.
김재호 씨.
뜻이 뭐예요?
작전이라 비밀이에요.
아니, 안타 치고 나서
근데 진짜 이거 작전 비밀 작전이에요 이거.
재호 씨랑 같이 한 팀은 다 아는 거
아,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이거 할 시간이 없는 게 저 pitch clock 저거 초 재는 것 때문에 타자 들어오기 바쁘고 막 이렇게 정신이 없어갖고 한번 확인 좀 해보고 올게요. 다시 올게요.
작년에 이걸 밀었잖아요.
그거요? 아, 근데 저 네, 그거 하고 싶은데 하다가 다물 것 같아가지고.
캥거루, 캥거루.
저는 괜찮은데.
형이 했던 거.
괜찮은데.
미리 있는데?
없어, 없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좀 제안 좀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나 모르겠어. 독수리 발톱 때 꼴등했지. 23년에 9등 했잖아. 좀 바꿔야지.
10등을 하긴 했지만 상징성.
그러니까 태양이도 어제 얘기했는데 상징성을 되게 얘기하더라고.
좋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의미가 있어야지. 의미가 있어야 되는데 기운이 좋지 않은데 하면 안 되지.
날개짓 이런 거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짜친다. 이거 좀 짜친 거 아니야? 너무 좀 진부하지 않나? 맞지? 날개짓 한번 해봐. 독수리가 아니라 참새 아니야, 참새. 아, 모르겠어. 어려워.
날 왜 기다려?
아, 빨리 만들어주세요. 아무도 없대요. 어떡해요.
세레모니?
네.
아, 지금 내가 머리가
믿을 사람은 지금
나뿐이라고? 아, 내가 또 머리를 써야 돼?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머리가 큰 거야. 뭐가 있지? 아니요, 난 당연히 올해도 이거 한 줄 알았어.
아, 유지?
어. 페라자한테 시켜, 페라자.
없다로.
당연아, 페라자한테 세레머니 빨리 생각하라.
Que piensen en una ceremonia.
¿Cuál? 삼진 먹고 세레머니 말고.
No después de un ponche.
그러니까 이글스의 의미를 담아야 돼.
한화이글스 의미를 담으라고.
Tiene que haber un significado de algo relacionado.
아,
Algo relacionado con el equipo.
No sé qué puede estar relacionado con el equipo.
하나씩 다 내야 돼.
Bere.
아, 잘 모르겠다.
Tampoco.
일단 다시 생각해볼게요.
Piensas otra vez y regresas.
그래 뭐. 필요하냐 뭐. 아, 이거 아니야. 참새일지 비둘기일지 독수리일지 누가 알아.
독수리죠, 이렇게 날개.
봐봐, 안타 치고 나갔어. 안타 치고 나가는데 이러면 이상하잖아. 괜찮아. 뭔가 촥, 촥, 촥. 더 빠르게. 아니야? 전 진부해? 아니야? 우리 지금 선수가 몇 명인데 머리 생각 좀 하라 그래. 스마트한 애들로. 나는 난 노안이라 지금.
고민도
저 머리 꼬였어요. 이거. 머리 꼬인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꼬였어요. 잠깐만요. 오. 됐어요.
됐어요?
됐죠?
네.
아이디어 있어요?
밥 안 먹으니까 머리가 안 돌아.
A few moments later.
근데 후보가 있어요 지금?
후보요?
네.
1번 페라자.
네.
인성이 형도 약간 이런 날갯짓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약간 근데 네?
저거 그거 할라 했는데.
거짓말 치지 마요.
진짜로. 진짜로.
날개 이렇게?
이거랑
눈치 본다.
가시면. 아니, 날개짓 말고 그냥 이렇게만. <laughs>
디비디비.
새로운 세레모니 제안 좀 해주세요.
공주가 만든 걸로 하죠.
새로운 세레모니. 이게 뭐예요? 동주 사랑해. 혹시 한번 제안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재작년에 이렇게 했고요. 작년에 이렇게 했거든요.
아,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거야, 너네가?
보여줘, 뜻을 알려줘, 뜻을.
D? 이게 D야?
미국에서는 보통 이런 거 어떻게 하나요? 이런 문화가 있나요?
그냥 지들이 알아서. 다저스 애들은 만들어서 하는 거야. 막 춤추잖아, 걔네들.
네.
안타 치면서. 이렇게 만든 거야?
그냥 선수들이 그냥
2년 동안? 노시환! 너가 만들어. 올해.
아까 말했어. 기호 5번을 만들어서 보면은 다수결로 정하는
아니 아니잖아. 우리 누구 심판 나가면 내가 그 심판들 그거 하자.
그럼 됐네.
만들어 오면
각 무심마다 심판들 30초 하자고 안타 치고 가면.
근데 무심하다면 너무 헷갈리잖아. 아니 그날 주시.
그날 주소?
어린 사람들한테 의견 하나씩 모아서 이렇게 와야 돼. 내가 보기에.
윤 선배님이 시켰잖아요.
고갈, 이미지 고갈. 아, 이미지가 아니라 아이디어 고갈.
아이디어 고갈이요?
이제 없어요. 아니 하나씩 생각해오라는 거 어때요?
시키고 또 시키고?
아니 5개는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럼 하나 하나. 그럼 지금 없어요, 아이디어가.
네, 생각해볼게요.
하나도 없어요?
생각해볼게요. 아이디어 없어. 진짜 없어요. 한번 생각해볼게요.